저 위에 저기 선풍기가 돌아가거든요. 쟤네가 공기를 이렇게 다시 한 바퀴 돌려줘요. 얘네가 딱딱해지면은 주인 돌면서 이제 다시 이렇게 푹신푹신하게 만들어주고, 예, 부리로 이렇게 치게 되면은 물을 먹는데, 그러니까 이걸 좀 많이 틀었을 때는 물이 칼칼칼 나오고, 적게 틀었을 때는 물이 적게 나와요. 지금 애들이 날씨가 좀 더 많이 먹어요. 여기서 원격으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사료가 들어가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 돌아가는 소리를 듣고 또 이제 놀던 애들이 밥 나오는 줄 알고 모여요, 밥통으로. 이걸 통해서 하루에 얼마 먹었다, 아 오늘은 잘 컸구나. 얘네가 이제 저 온도 관리해주는 애들이거든요. 습도랑 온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얘네가 아까 제가 설정해놨던 온도보다 높아지면은 이걸 보고 쟤네들이 자동으로 이제 팬을 더 돌리든지 그런 걸 얘네로 판단을 해요. 몇 마리 빼냈는가 자동으로 카운터를 해줘요. 얘네가 이렇게 입력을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자, 제, 얘네가 산출해가지고 몇 마리 넣었었고 몇 마리가 살아있다, 몇 마리 닭장 안에 있는지 그걸 얘네로 다 파악할 수 있어요.